자, 이건 이제 세제곱 곱셈 공식을 여러분들한테 묻는 문제죠. 어, a 플러스 일 주고 a 세제곱 b 세제곱 주고 a제곱 b제곱을 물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곱셈 공식 변형 공식 중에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곱셈 공식이 있어요. 이 녀석은요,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에 a 플러스 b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죠. 여기에다가, 여기에다가 십구, 그 다음에 a 플러스 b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 에이비라고 구할 수 있고요. 요식 정리해 주시면은 에이비가 마이너스 육이다라고 하는 거 얻어낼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는데, 마찬가지로 곱셈공식 변형 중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a 플러스 b와 a 곱하기 b로 표현할 수 있는 곱셈공식 변형이 있습니다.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인데요. 여기다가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. 일 마이너스 어, 이 곱하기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. 그래서 십삼이 정답이 되겠죠.